네, 안녕하세요. 치참입니다. 이런 각도로 인사를 드리는 건 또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오늘 소개할 제품이 평소와는 굉장히 다른 제품이라는 뜻이겠죠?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 최초로 반도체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는 제품입니다. 하지만 전자제품과 굉장히 관련이 있는 오늘 소개할 제품 보시겠습니다. 짜잔, 요 녀석입니다. 카멜 FMA-2 모니터 거치대고요. 15인치에서 27인치 사이의 VESA hole 지원 모니터는 뭐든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 최대 8kg까지 버텨줄 수 있고요. VESA hole 규격은 75mm하고 100mm가 지원이 됩니다. 그리고 틸팅 같은 경우는 뭐 좀 보니까 뭐 온갖 각도로 그냥 막 돌리고 뭐 별 생쇼를 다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녀석 한번 리뷰하고 제 모니터에 한번 실제로 한번 장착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패키징은 굉장히 간결합니다. 상단부에 제품이 어떤 기능이 지원이 되는지가 나와 있고요. 이름도 나와 있고, 요 왼쪽에는 이제 설치 예가 나와 있네요. 그 외에 나머지 부분에는 그냥 카멜 로고만 달려 있습니다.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네, 열어보면요, 안에는 바로 저희를 반겨주는 제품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. 요게요, 여러 장으로 되어 있고요. 처음에 부분은 뭐 경고에 대한 부분, 뭐 설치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. 뭐 제품이 뭐 어떤 식으로 구성품이 있는지가 나와 있고, 설치법이요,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. 설치법이 그림으로 아주 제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 보고 그냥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요런 제품을 설치해보는 건 처음인데 굉장히 친절한 편입니다. 요 정도면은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옆에다 치워놓고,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좀 보겠습니다. 와, 벌써 뭐 쇳덩어리가 안에 들어있군요. 야, 그 좁은 공간에 진짜 알차게도 담아놨네요. 네, 다 꺼내놓으니 요 정도 나오네요. 여기 보시는 요 두 개가 모니터 arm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요게 이제 팔을 담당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여기 이 거대한 녀석, 요것이 이제 기둥 되겠습니다. 요거를 책상에다가 아주 잘 박아줘야지 얘가 문제없이 설치가 되겠죠. 그리고 요거는 이제 VESA hole 쪽에 직접 연결되는 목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요거는 이 안에 뭐 이것저것 들어있네요. 요게 육각 렌치도 있고요. 뭐 접합부에 쓰이는 부품들도 있고 나사도 있습니다. 이게 알파벳으로 A, B, C, D, E, F 해가지고 다 구분을 시켜줬어요. 이런 부분은 굉장히 친절한 부분인 것 같아요. 헷갈리지 않게. 예, 뭐 구성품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. 뭐가 더 많이 있으면은 설명을 더 해드릴 텐데 진짜 이게 끝입니다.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저의 세컨 모니터도 가져와서 설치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카멜 FMA-2 모니터 거치대 리뷰 보셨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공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쓰기 아주 딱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설치 설명서도 아주 충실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네, 다소 아쉬웠던 점은 기둥 부분이나 아니면 암 부분에 들어가는 일부 플라스틱 부품들이 좀 의외로 살짝 힘만 주면 금방 떨어져 나가 버린다는 점이었던 것 같네요. 뭐 물론 다시 갖다 끼워 넣기만 하면 되지만 설치 중에 좀 몇 번 빠져서 좀 애를 먹었습니다. 2017년 2월 기준 인터넷 최저가 4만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녀석은 아무래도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아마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전 치참이었고요. 다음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. 안녕히 계십시오.